청소년 공과 삼과 말씀을 따라서 공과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배울 말씀은 창세기 이 장 팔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이고 외울 말씀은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오늘도 먼저 설교 말씀 정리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여러분이 느낀 점, 생각한 점, 깨달은 점을 단어나 문장으로 빈칸에 적어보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고 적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숲을 만나다 시간입니다. 우리 두 가지 그림을 보면서 공통점과 차이점을 찾아볼게요. 먼저 공통점은 무엇인가요? 둘 다 과일이 그려져 있어요. 그렇다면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바구니에 담긴 많은 과일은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마음껏 먹도록 허락하셨어요. 하지만 두 번째 그림, 동산 중앙에 자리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기준을 세워주셨죠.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을 다스릴 때에도 자기 마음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다스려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계세요. 옆 페이지로 넘어가서 세 가지 질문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을 함께 나누어 볼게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개인의 삶과 사회 속 규칙은 우리를 보호하기 위한 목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규칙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자유와 권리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삶의 모든 기준임을 믿습니다. 아담과 하와에게 선과 악의 기준을 세워주신 것처럼 우리의 생각, 판단, 결정하는 모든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특별한 사명을 부여받은 청지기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함을 알지만 그렇게 살지 못할 때 어떤 생각이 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적어보는 시간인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을 때 의기소침하거나 절망하거나 스스로에게 실망하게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 믿기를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 말씀대로 살도록 다짐하는 것이에요. 세 번째 질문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관심 있는 분야의 대표자나 지도자가 되었을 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무엇을 바꾸고 싶은지 이야기해 볼까요?
이것도 자신의 생각, 여러분의 생각을 적어보는 시간인데 제가 설명을 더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교회 안에서만의 기준이 아닙니다. 세상 모든 분야에서 기준이어야 합니다. 비록 많은 사람이 이러한 기준을 따르며 살지 않더라도 우리 한 명 한 명이 각자의 위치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살아가면 선한 영향력으로 세상을 조금씩 바꾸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세상에서 높은 사람이 되었을 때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무엇을 바꿔야 할지 우리가 고민해 보는 것은 아주 중요한 겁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성경 공부의 핵심을 한 문장으로 정리해 볼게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맡겨진 사명을 지켜내야 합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가 말씀을 읽으면서 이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오늘 성경 공부의 핵심대로 살 수 있도록 노력하는 한 주가 되면 좋겠어요. 그래서 말씀을 읽은 후에 하나님 제가 오늘은, 하나님 제가 이번 주는 이렇게 살겠습니다. 목표를 정하고 지키며 살아가는 우리 밀알부가 되면 좋겠습니다.